가장 기본이겠지만 그 복용법 설명서를 잘 읽으시고요. 그대로 복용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장결액을 드시고 한 네 시간 정도가 지나게 되면 쓸개즙이 다시 내려오면서 장이 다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어, 대장내시경 검사가 오전인 경우에는 전날 저녁에 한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를 복용하시고 당일 아침에 마저 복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오후 검사인 경우에는 이렇게 분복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침에 어, 한꺼번에 다 드셔도 괜찮습니다. 검사가 오후인 경우에는 혈당이 떨어지거나 당뇨 환자들의 경우에는 또 그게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사과 주스나 이온 음료처럼 이렇게 글씨를 비춰봐서 어느 정도 보이는 투명한 음료는 검사 두 시간 전까지 섭취하셔도 무방하고요. 검사 날짜가 잡히면은 검사 오, 육 일 전부터는 씨앗이 있는 음식이라든지 어, 대변에서 형체가 어, 남아있을 수 있는 섬유질이 많은 음식은 당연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적은 양이고 맛있는 약들은 적은 양을 먹는 대신에 탈수나 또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드시다가 중간에 탈수가 생긴다든가 또 구토를 한다든가 또 지나친 설사를 하신다거나 문제가 있으면 병원에 연락해서 적절한 조치를 할 수 있게 필요하다.
필요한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정맥 주사 같은 것을 놓아서 전해질이나 탈수를 예방하기도 합니다. 이제 추가로 먹는 물 복용량이 있는데 그 물 복용량을 잘 지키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냉장고에 넣어서 차게 해서 드시면 그 불쾌한 맛을 조금 더 줄일 수가 있다는 음. 팁이 있습니다. 약물을 드시면서 뭐 침대에 가만히 앉아 계시거나 누워 계시는 것이 가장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많이 걸어 다니실수록 장은 깨끗하게 마련이니까 드시면서 많이 움직이시는 것이 좋고, 변비가 아주 심하거나 장폐색이 의심되는 경우, 드시다가 복부 팽만이 일어나고 복통이 일어나고 이런 경우에는 문 간혹 장천공이 일어나서 수술까지 받는 경우들을 겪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복용을 중단하시고요. 우리가 한 삼분의 일이나 이분의 일 정도만 복용하시고 많이 움직이신 다음에 배변이 시작되는 것을 확인하시고 나머지 약을 드시는 것이 권장됩니다. 검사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불구하고 아주 맑은 액체만 나오지 않고 노란 액체가 나온다든지 찌꺼기가 많이 나오는 경우에는 병원에 역시 연락을 하시거나 조금 미리 내원하셔가지고 저희가 추가 조치를 할 수가 있거든요.